안녕하세요. 저는 하드웨어팀 이동준이라고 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좋은 아침이네요.
방금 출근하셨는데 이제 뭐 준비하고 계세요?
아, 지금은 이제 저희 자사 제품인 Arion 아이엠씨를 이제 스마트 스토어라는 이제 웹사이트에 올리기 위해서 그 내용을 정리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그게 다 정리한 내용인가요?
일단은 가형식으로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회사 회의를 통해서 좀 더 따듬어서 이제 이미지화 시켜서 이제 올리려고 준비 중입니다. 잠시 후에 그 두산에서 이제 굴착기를 가지고 오는데 그거에 대한 미팅을 가지려고 합니다.
지금 뭐 찾으시는 거예요?
과자, 과자가 없어서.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수성대학교 드론기획과에서 이제 무지개연구소의 인턴이 된 드론기획과 학생 박문규라고 합니다.
어, 오늘 첫 비행이세요?
네, 오늘 처음 비행 나가는 겁니다. 처음 나가는 거라 긴장도 되지만 이제 많은 걸 배우기 때문에 아주 설레는 마음으로 긴장 반 설렘 반으로 나갑니다.
오늘 비행하러 어디 가세요?
현풍에 있는 비행 공역장에 갑니다. 저희가 지금 개발 중인 스콜피온 오에 대한 비행 테스트가 있어서 거기에 비행하러 갈 예정입니다.
음.
오늘 문규님 생일이어서
대구 아이씨 방면으로 지하차도입니다.
에이, 거짓말.
진짜 진짜 생일이에요.
진짜 생일입니다.
진짜 생일이에요.
진짜요?
네.
진짜 입사 이틀날 생일이에요.
그래서
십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입니다.
생일이 소감이 어떠세요?
생일 같지가 않습니다. <laughs>
은규님, 가는데 심심하시죠?
안녕하세요.
잠시 후 창원.
여기서 배우고 싶은 게 있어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드론을 만들어보고 고장난 드론을 또 수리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한 달에 비행을 몇 번씩 나가요?
한 달로 치면 좀 그렇고 주에 두 번은 나가려고 해요.
아, 주에, 주에 그럼 몇 번 나가요?
주에 주에 두 번.
아, 주에 두 번, 주에 두 번.
주에 두 번. 주에 두 번. 일주일에 두 번.
아,
일주일에 두 번. 개발 개발 중인 기체도 해야 되고 사업에 쓰이는 기체도 계속 해야 돼서 주에 두 번은 나가려고 하는데 날씨가 안 좋으면 많이는 못 나가요.
네.
날씨 고려해서 최대한 많이 나가려고 해요.
아,
내릴게요.
혹시 누가 누구한테 이거?
저희 나 너무 무서웠어. 너무, 나 너무 무서웠어. 나 생명 위험을 느꼈어.
죄송합니다. 네, 무지개연구소에 와서 비행장에 와서 첫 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순간 처음 날려보는 거라서 실수도 했지만 그래도 다행히 경훈님께서 옆에서 잘 서포트 해주셔서 안전하게 잘 비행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희 지금 개발 중인 드론을 수직 고도 조절을 지금 맞추는 중입니다. 그래서 고도가 잘 맞는지 확인, 확인하기 위해서 이 영상으로 찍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음. 세팅하는 데는 얼마나 걸려요?
오 분 정도 걸립니다.
얘가 아까 말한 스콜피온 오예요?
네, 얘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스콜피온 오입니다.
네.
그럼 끝이에요.
네.
그리고 내가 할 때는 문규님은 매빅 날리고.
음, 네.
카메라로만 찍으면 위에서 찍힌 모습을 볼 수가 없어서 촬영용 기체인 매빅을 이용해서 공중에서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펠러.
지금 하고 있는 건 기체의 무게를 달아서 비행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어, 지금 달고 있는 게 납인가요?
네, 납입니다.
아, 납 하나당 몇 킬로예요?
납 하나당 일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를 더 추가해가지고 비행할 예정입니다.
지금 추가로 확인하고 싶은 게 있어서 지금 그거 테스트를 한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거요?
자동 비행에 관련된 건데 임무 비행 관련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비행 괜찮았어요?
네, 오늘 비행 아주 괜찮았습니다. 만족스러운 비행입니다.
많이 배고프시죠?
네.
네.
칼국수 시켰어, 칼국수.
그리고 파전도 시켰어요. 메밀파전.
너무 맛있지, 너무 맛있지, 너무 맛있지.
아, 잘라서 주는구나.
음. 오오오오오오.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하십시오. 아침마다 울리는 알람 소리가 얼마나 싫은지.
맞아요. 나 그래서 전에, 예전에는 한 여섯 개 맞췄거든.
네.
오 분 주기로.
네.
일곱 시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딱 여섯 개.
오 분이면 너무 짜증나잖아요, 진짜.
근데 너무 행복해. 너 지각을 하면 안 되니까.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마지노선이 일곱 시 반이거든요. 그래서 와,
몇 시부터 알람 맞추세요?
일곱 시부터 일곱 시 반까지.
일곱 시부터 일곱 시.
지금은 두 개? 십 분, 십, 십 분, 이십 분 이렇게.
오. 네.
비행이 끝난 기체에 정보랑 데이터를 빼는 작업을 했어요.
지금 비행 후에 이제 작업장 돌아와서 이제 기체를 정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이거 하고 나면 하루 일과가 끝나나요?
네, 이제 청소하고 이제 끝납니다.
아, 오늘 생일인데 칼대 하실 거죠?
아직 하는 일이 남아서 하고 이제 칼퇴하도록 하겠습니다.
심했다. 이거 일무변도 똑같고 일무변은 이거다. 범위를 좀 가 있으니까 아, 그래. 확인하고, 네, 창문 확인하고 불 끄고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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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내일 뵐게요.
덕분에 생일을 잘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희 무지개연구소 팀원들께서 이제 단톡방으로 이제 생일 축하한다고 연락도 주시고, 또 용현님은 맛있는 칼국수도 점심으로 또 사주시고 배부르게 먹고 생일을 잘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입사 후 가장 재밌었던 업무는 드론을 이제 만드는 일이 가장 재밌었습니다. 모터와 이제 변속기를 이제 이어서 이제 모터가 잘 돌아가는지 확인도 하고, 무지개연구소가 이제 열려있는 회사다 보니까 자신이 만들고 싶어하는 드론을 이제 만들 수 있게끔 지원도 해주시고, 앞으로는 이제 제가 만들고 싶어하는 드론이 있으면 한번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아무래도 부담이 좀 많이 컸던 것 같습니다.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보다는 잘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모범이 되는 사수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저도 더 열심히 일하게 되는 계기가 많이 되었습니다. 영상을 보고 좀 많이 놀랐습니다. 제가 말이 없는 줄 알았는데 문규님한테 설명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렇게 수다스러웠나 싶을 정도로 제가 말이 너무 많고 가벼워 보여서 재미는 있었지만 저를 한번 돌아보게 되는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어, 뭐 아쉬운 점은 없고요. 저희 팀원이 많이 나왔으면 저는 좋습니다. 어, 지금처럼만 열심히 하고 잘 따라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연봉 많이 주세요.
무지개연구소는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거나 이제 드론 관련된 거를 이제 죄송해요.
아니요.
<laughs>